루루의 장난감 나라. 하리야, 신비야, 좀 도와줘. 어? 탄지로 오빠? 아, 다들 여기 있었구나. 하리야, 이 사람은 누구야? 아, 가은아, 이쪽은 탄지로 오빠라고 해. 잘은 모르겠는데 귀신이랑 닮은 듯 닮지 않은 혈귀를 퇴치하는 일을 한대. 무슨 일이야? 엄청 급해 보이는데. 그게 말이야, 너희들의 도움이 필요해. 우리의 도움? 일단 얘를 좀 봐줘. 어머, 뭐? 우와, 귀엽다. 뭐야, 요 꼬맹이는? 얘는 내 동생 네즈코라고 해. 어머. 우와, 완전 귀여워요. 정말 진짜 귀엽다. 아, 그렇지? 우리 네즈코는 원래 동네에서도 유명한 미인이었거든. 아니지, 아니지. 이게 아니라 네즈코가 원래도 작아졌다 커졌다 하긴 하는데 지금은 작아진 상태로 커지지 못하고 있어. 엥? 그런 게 가능해? 세상에 귀신도 있고 혈귀도 있는데 그럴 수도 있지. 아무튼 전에 탄지로 니처럼 네즈코도 혈귀술인가 뭔가에 걸려서 이렇게 작아진 거가. 맞아. 그래서 너희들의 도움이 필요해. 내 동생 네즈코를 원래대로 돌려주라. 그야 어렵지 않지. 깨깨깨 도깨비 요술 나와라, 네즈코의 사진. 깨. 와, 진짜 예쁘다. 해, 그치. 이 네즈코의 사진에는 내가 도깨비 요술을 걸었어. 그러니 사진을 따라서 글라스데코를 완성하면 네즈코한테 걸린 요술이 풀릴 거야. 글라스데코? 아, 그건 저희가 전문이니까 오빠는 거기서 딱 보고 있으세요. 가자, 가은아, 금비야. 응. 먼저 오에이치 필름을 사진 위에 대고 고정해주는 것부터 시작이지. 다음엔 검정색 글라스데코로 테두리를 따라 그려줘. 이 언니가 예뻐가지고 망칠까봐 괜시리 긴장되네. 아니야, 다들 솜씨가 굉장한데. 선을 다 그렸으면 한 시간 정도 글라스데코가 마를 때까지 기다려줘. 그럼 이제 색을 칠해줄게. 먼저 하얀색. 다음은 연두색. 입에 물고 있는 거 대나무 맞나? 응, 맞아. 짙은 녹색으로 옷의 띠를 마무리해주고 빨강으로는 옷 체크 무늬도 칠하고 주황색으로 머리끝도 칠했어. 다음은 분홍색으로 눈동자 먼저 칠해줄게.
옷은 분홍색 한 가지로 칠하면 심심할 것 같아서 여러 종류의 분홍색을 전부 가져와서 알록달록 칠해볼라 한다.
이거 꽤 재밌고 예쁜데? 그러게, 정말 예쁘다. 네즈코한테 진작 이렇게 예쁜 옷을 사줬어야 했는데. 우린 육남매라서 형편이 좀 어려웠거든.
아이고, 그랬구나.
이제 머리와 겉옷은 갈색으로 칠해줄게.
사실 머리색은 검정에 가깝긴 한데 검정은 말랐을 때 투명해지지가 않아서 재미가 없거든.
마르면 투명해진다고? 되게 신기하다.
마지막으로 살구색으로 피부를 칠해주면 네즈코 글라스 데코 색칠 완성! 이제 내 차례네. 나온나 시간의 요술 겟! 시간아 빨리 지나라. 진짜 진짜 네즈코 글라스 데코 완성! 이 글라스 데코엔 특별한 비밀이 숨어있다. 바로바로 불을 끄면 이렇게 야광인 부분이 있다는 거다.
우와, 진짜 대단하다.
와, 진짜 예쁘다.
네즈코, 원래대로 돌아왔구나.
뭐뭐.
전부 너희들 덕분이야. 정말 고마워.
아이, 뭘요.
원래대로 돌아와서 다행이에요. 정말 신비 아파트엔 다 착한 친구들만 있는 것 같아. 네즈코, 우리도 이 친구들처럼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을 많이 많이 주자.
뭐뭐. 아이고, 오늘 분위기 정말 훈훈하네. 그러게.